비가 그치자 우리 지역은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오늘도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현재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낮에 열기가 밤에도 식지 못해 오늘 아침에는 20도에서 25도 분포 보이며 열대야를 나타내는 지역도 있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대구 33도, 안동 32도, 경주 33도까지 오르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음에서 위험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야외 활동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해가 가장 뜨거운 오후 2시에는 농작업도 피해 주셔야겠습니다. 또한 온열 질환에 대비해 수분 섭취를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대구 경북에서 오늘 밤부터 시작돼서요. 내일 새벽에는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로 지역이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20에서 70mm로 내일 오전 중에는 소강 상태에 접어들겠고요. 시간당 많은 곳은 30mm 이상의 비와 함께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정체전선에서 동반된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25도, 고령 21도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고령 모두 33도 보이겠고요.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24도, 김천 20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구미 32도, 김천도 32도 예상됩니다. 이 시각 안동의 기온 22도, 영양 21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안동 32도, 영양 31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경주의 아침 기온 23도, 낮 기온 33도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고요. 당분간은 33도 안팎의 뜨거운 날씨와 함께 오늘 습도도 높아서 불쾌지수가 많이 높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